시편 3편은 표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을 피할 때에 지은 시. 여러분, 압살롬의 반란, 다윗의 일생에 가장 마음 아픈 일이었을 것입니다. 다윗은 한 가정에서 막내로 태어납니다. 목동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목동 다윗이 세상에 드러나게 된 것은 골리앗을 쳐서 죽인 일 때문이었습니다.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전장에 나가 있는 형들의 안부를 확인하러 갑니다. 마침 이스라엘 군대와 블레셋 군대가 골짜기를 사이에 두고 대치하고 있었습니다. 본격적인 전투가 시작되기 이전에 서로를 향해서 심리전을 펴고 있는 것이죠. 블레셋 쪽에서 거인 장수를 내어 보냅니다. 신장이 3m에 가까운 거인이었습니다. 머리 끝에서 발끝까지 하나도 보이지 않도록 중무장을 하고 블레셋 진영 앞을 어슬렁어슬렁 거리면서 온갖 욕설을 다 부어붓습니다. 천둥 같은 소리를 지르면서 나와서 나를 이길 수 있는 녀석이 있으면 한번 나와보라고. 이 많은 사람이 다 싸워서 피 흘릴 필요가 어디 있냐. 대표가 한 사람씩 나와서 1대1로부터 이긴 쪽이 진 쪽을 차지하면 될 것 아닌가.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의 신장과 그의 음성에 무서워서 감히 얼굴을 내밀지 못하고 다 굴속으로 기어 들어갔습니다. 마침 이때 다윗이 심부름을 갔던 것이죠. 다윗은 자원해서 나갑니다. 골리앗을 죽입니다. 그 손에는 칼도 없고 창도 없었습니다. 다윗 소년의 체구에 맞는 갑옷은 더더욱 없었습니다. 다윗의 무기는 시내에서 주운 매끄러운 물맷돌이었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성공한다고 모든 사람이 다 좋아하고 모든 사람이 다 그를 칭찬하는 것 아닙니다. 골리앗을 이긴 일로 다윗의 이름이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되었지만 동시에 다윗에게는 이 일이 불행이 됩니다. 시기하는 사람들, 공연히 미워하는 사람들이 생겨났습니다. 그 가운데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사울 왕이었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마음은 이처럼 간사합니다. 다윗이 자신을 위해서 골리앗과 싸우겠다고 나가려고 하니까 왕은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다윗에게 내어주었습니다. 그런데 골리앗을 이기고 난 뒤 불과 몇 시간이 지나지 않아서 사람들의 이목이 다윗에게로 집중되자 사울은 다윗을 시기하고 미워합니다. 그 다음에는 없애버릴 시도를 하지요. 다윗은 사람의 마음이 얼마나 쉽게 바뀌는지 압살롬의 반란을 통해서 또다시 한번 경험합니다. 아들 압살롬의 반란을 겪으면서 다윗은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아들이 나한테 반란을 일으킬 수 있습니까? 오히려 여호와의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반란은 압살롬 한 사람이 일으킨 게 아닌 건가요? 다윗은 이 반란을 통해서 많은 사람이 자기에게 등을 돌리고 함께 배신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다윗은 압살롬의 반란을 통해서 아들의 배신에 놀라기보다 그 아들에게 붙어서 자신을 배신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사실에 놀라는 것이죠. 압살롬의 편에 붙어서 다윗을 공격하고 배신하는 사람들 가운데는 이전에는 다윗에게 가까이 있으면서 보좌하고 충성을 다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가운데 다윗 정말 가까이에 있던 보좌관 아히도벨이 있었습니다. 아히도벨까지 배신에 가담했다? 일이 이 지경이 되자 다윗은 왕궁에 있는 사람 어느 누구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 사람들 가운데 누가 내 편에 있는지, 누가 저쪽 편인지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생명을 맡기는 장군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일단 급히 왕궁을 떠나자. 내가 누구를 믿을 수 있는지 알 수가 없다. 아히도벨은 다윗 가장 가까이에서 오랫동안 다윗을 섬겼지만 우리는 알 수 없어요. 그가 왜 배신했는지. 그러나 그는 자기의 이익을 따라서 배신에 가담했습니다. 또 압살롬의 반란을 진압했지만 다윗이 가장 가까이에 두고 있는 장군 요압이 다윗의 말을 거역하고 배신합니다. 반란은 진압했지만 내 아들 압살롬은 절대로 죽이지 말라. 다윗이 부탁하고 명령합니다. 그러나 다윗의 이 지시를 직접 받은 요압이 왕의 명령에도 불구하고 압살롬을 자기 손으로 처참하게 죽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왕의 명령보다 백성들의 마음의 흐름을 더 빨리 읽었기 때문에 압살롬을 살리기보다 그를 죽이는 것이 더 유리했다고 판단했을 것입니다. 다윗은 이 일을 다시 겪으면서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달았을 것입니다. 자식 가운데 가장 잘난 아들이 반역을 하고 그 일에 가장 가까이 했던 아히도벨이 가담을 하고 왕 자신의 생명을 지키던 총사령관 요압, 그도 자신의 지시를 대놓고 어기고 그리고 그 사실을 백성들 앞에서 왕의 명령이 있지만 나는 그렇게 못해 선포를 했습니다. 다윗은 사람에 대한 배신을 이렇게 경험하면서 사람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느냐고 그들을 향해서 원망을 쏟아붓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자신의 마음을 털어놓고 하나님 앞에 하소연합니다. 그리고 하나님밖에 없다고 고백합니다. 3절 말씀을 보니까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십니다. 여러분, 살기가 어려워지면 사람들의 속 마음을 보게 됩니다. 사람들의 속마음을 볼 때에는 실망하게 됩니다. 사람들에게 실망할 때 다윗처럼 하느님을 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없으신 하나님이십니다.